여름에 먹는 시원한 수박, 그리고 노란 참외, 가을에 먹는 사과나 배. 우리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 중에 하나가 바로 각 계절마다 독특한 과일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이죠. 과일을 쉽게 숙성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것이 바로 에틸렌인데요. 에틸렌은 식물체에서 만들어지는 식물 호르몬의 하나입니다. 과일의 숙성을 촉진시키는 것은 물론 과일의 맛을 향상시키기도 하고 엽록소를 파괴함으로써 색깔을 먹음직스럽게 만드는 긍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하죠. 하지만 수확 후에도 지속적으로 발생하게 되면 오히려 노화를 촉진시키고 조직을 연하게 하여 부패시키거나 병원균의 침투를 빠르게 하는 역할을 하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이 계속되면 과일의 품질을 저하시키는 원인이 된다고 하죠. 재미있는 과학 상식. 오늘은 과일의 숙성을 촉진하는 에틸렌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원리는 바로 우리가 배우는 반응 속도에 변화를 주는 요인 중 촉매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